어, 여기 CH58 이 인치 스팟 다운라이트, 그리고 이거는 HT 삼십오 삼 인치 스팟 다운라이트죠. 이 새로 개발한 제품이 입고되었다고 말씀드리고 판매를 바로 해드리면 가장 좋겠지만은 사실 좀 속상한 사연이 있습니다. 검수를 해봤는데 원래 개발 당시에 의뢰했던 엘이디가 아닌 다른 엘이디로 이게 제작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테스트를 해봤다고 하는데 일단 가장 큰 문제점은 발열. 어, 충분히 aging을 걸고 발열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 육십삼 도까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어, 당시에 테스트 했을 때는 어, 삼 인치 다운라이트는 발열 수준 이 정도 굉장히 안정적이었고, 마찬가지로 이거 이 인치 다운라이트도 이 정도로 육십 도를 훨씬 못 미치는 발열 수준으로 충분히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공급사에서 어, 당시 테스트 했을 때는 이게 한 육십삼 도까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후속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다운라이트 한 여섯 개 지금 준비해놨죠. 참 열심히 한다, 그죠? 테스트. 일단 요걸 테스트를 해보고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때 판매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은 어, 연색성은 구십 Ra 이상으로 고연색으로 나오고, 어, 밝기는 오히려 저번 샘플 제품보다 더 밝게 나왔어요. 와트가 더 높으니까. 약 세 시간 정도 지나서 이제 측정을 해보는 건데, 자, 한번 해볼게요. 인치 다운라이트 글래도프랑 물려있는 거 좀 뜨겁긴 뜨거워요, 확실히. 자, 광원부터 재볼게요. 자, 오십팔 도까지 나오고 오십 도 이상 나오고 오십팔 도, 그리고 이제 이쪽 육십 도. 아, 뜨거, 좀 뜨겁죠? 육십 도 정도까지 나오네요. 자, 삼 인치 다운라이트 광원부 오십삼 도 머리까지 나오고, 자, 이제 여기 재볼게요. 삼 인치가 확실히 더 뜨겁네요. 인치가 좀 더 뜨겁고 오십팔 도, 거의 육십 도 언저리죠. 자, 그리고 글래도프는 측정했고 이제 위즈 프로 해볼게요. 위즈 프로 광원부 이 인치 오십 도 좀 넘죠? 거의 한 오십 도 정도의 광원부는. 그리고 여기 자, 뒤통수는 육십 도, 육십 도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위즈 프로와 이제 삼 인치 연결한 거 광원부는 한 사십오 도. 자, 뒤통수 오십팔 도, 거의 육십 도 가까이 나오네요. 다 비슷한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아카라 거, 아카라 거 인치. 아이고, 광원부는 오십삼 도, 오십오 도까지 들어온 것 같은데. 그렇죠. 광원부 뒤통수 해볼게요. 히트 싱크 쪽에는 거의 뭐 육십 도 정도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오십 대 후반. 자, 그리고 삼 인치 아카라 거 광원부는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제 뒤통수 해볼게요.
자, 오십오 이렇게 나오네요. 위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자, 오십육 뭐 이렇게 나오는데 하여튼 뭐 육십 도 정도라 생각을 할게요. 지금 나오는 값에 나누기 이 하면은 하나의 다운라이트당 배분되는 전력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글래독터 전구색에서 십구 점 사 와트. 자, 주광색. 주광색일 때는 마찬가지로 거의 십구 점 사 와트, 십구 점 오 와트, 십구 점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주백색도 한번 해볼게요. 한 중간 정도로 해가지고 하니까 좀 떨어지네요. 십일 점 칠 이렇게 나오지 왜. 자, 위즈 프로, 그리고 전구색 이천칠백 케이 십팔 점 칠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주광색 십팔 점 구, 거의 십구 가까이 나오네요, 둘 다. 그리고 주백색 사천육백 케이죠. 십팔 점 칠. 자, 아카라. 자, 지금 전구색 이천칠백 케이일 때 십칠 점 일, 그리고 주광색일 때는 십칠 점 이, 그리고 사천사백 케이로 해봤습니다. 십 점 육 이렇게 나오네요. 위즈는 균일하게 나오고, 어, 아카라나 그 글래독터는 주백색에서 밝기가 좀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부터 플리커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카메라, 동영상, 음, 더보기, 이건 슬로우 모션으로만 할게요. 자, 그럼, 어, 플리커를 한번 볼게요. 플리커 상태가 어떤지 이렇게 다 찍어 놨거든요. 먼저 이거는 아카라 주, 전구색이에요. 플리커 안 보이죠? 이거 안 보입니다, 플리커. 그리고 아카라 주황색 마찬가지로 안 보입니다. 그리고 아카라 주백색이죠. 이것도 안 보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건 위즈 프로인 것 같네요. 위즈 프로, 위즈 프로 전구색 안 보이고, 위즈 프로 주광색 안 보이고, 위즈 프로 주백색 이것도 안 보이고. 자, 글래독터 전구색 이것도 안 보여요. 그리고 글래독터 주광색 괜찮죠? 이것도 여기에 발발거리네. <laughs> 야, 플리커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요거 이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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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요. 맞죠? 발발발발발 거리잖아요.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입니다. 어, 여기 씨에이치 오십팔 이 인치 스팟 다운라이트, 그리고 이거는 에이치티 삼십오 삼 인치 스팟 다운라이트죠. 어, 이름이 좀 특이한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아마 기억하시기 쉬울 거예요. 이거는 cut hole, 그래서 씨에이치 오십팔, 오십팔 밀리미터, 오십팔 파이, 타공치수죠. 그래가지고 씨에이치 오십팔 이 인치 다운라이트라고 이름을 지었고, 이거는 높이가 중요해요.
에이치티 삼호인데 에이치티는 height, 높이죠. 높이가 삼 점 오 센티미터라서 그렇게 지었고, 삼 인치 마찬가지로 스팟 다운라이트죠. 이 두 개는 같은 씨오비가 들어가 있어요. 이 새로 개발한 제품이 입고되었다고 말씀드리고 판매를 바로 해드리면 가장 좋겠지만은 사실 좀 속상한 사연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 제품들이 어, 저번 주 금요일에 입고가 되었는데, 어, 이 제조사인 여기 에스알테크에서 어디 갔나 이거는 여기 있죠. 에스알테크에서 이걸 검수를 해봤는데 원래 개발 당시에 의뢰했던 엘이디가 아닌 다른 엘이디로 이게 제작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테스트를 해봤다고 하는데 일단 가장 큰 문제점은 발열. 어, 충분히 aging을 걸고 발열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 육십삼 도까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원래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샘플 제품으로 발열 테스트를 해봤었죠. 한번 찾아볼게요. 저도 다 기억 못합니다. 찾아봐야 돼요. 자, 어, 당시에 테스트 했을 때는 어, 삼 인치 다운라이트는 발열 수준 이 정도 굉장히 안정적이었고, 마찬가지로 이거 이 인치 다운라이트도 이 정도로 육십 도를 훨씬 못 미치는 발열 수준으로 충분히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공급사에서 어, 당시 테스트 했을 때는 이게 한 육십삼 도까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후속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다운라이트 한 여섯 개 지금 준비해놨죠. 참 열심히 한다, 그죠? 테스트. 일단 요걸 테스트를 해보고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때 판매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 공급사에서 이틀간 aging을 걸어놨는데 문제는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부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은, 어, 연색성은 구십 알에이 이상으로 고연색으로 나오고, 어, 밝기는 오히려 저번 샘플 제품보다 더 밝게 나왔어요. 와트가 더 높으니까 발열도 심하지만은 밝기는 더 높게 나왔고, 어, 아직 데이터 시트를 못 받았다고 하는데 그것도 함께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우선은 이걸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발열과 같은 안전상의 문제가 없다면은 급히 판매를 해드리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카메라를 들고 증빙용으로 촬영을 하고 있죠. 자, 우선 그렇습니다. 이제 테스트를 하기 전에 간단히 보여드릴 게 있는데, 원래 참 웃긴 게 중국에서 뭐 장난질을 한 건지 아니면 일을 잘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외주로 제작하는 업체에서 아까 말씀드린 그 엘이디를 이제 다른 제품으로 해가지고 대량으로 생산하는 그런 실수도 범했고, 원래 이것도 좀 길게 빼달라고 이야기했었거든요. 해가 작업하기 편하게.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짧게 작업하기 어렵게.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 다 딱 두 개만 가지고 이거를 딱 잘라 가지고 벗겨버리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별건 아닌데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 많죠. 전 잘 못해요 사실. 자, 요 이거는 다목적 가위인데 이런 거 하나 구비해 놓으시면 좋죠. 어, 적정 길이로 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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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이렇게 해보면 안 벗겨진다, 그죠? 이때는 칼로 사사살 도려내듯이 흠집을 내주고 사사살 하면은 요래 되죠. 이때 이렇게 총총총 하면은 팍 빠져요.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좀 잘 드는 가위가 있으면은 이거 잘 들어요. 이거는 이렇게 저도 이렇게 안 해봤는데 잘근잘근 잘근잘근 이렇게 해주시고 한번 볼까요? 되죠. 이렇게 이렇게 벗겨내셔도 돼요. 좀 덜 했다 싶으면은 아이씨, 요쪽만 더 삭삭 칼로 해도 되고 뭐 가위로 해도 되고 잘근잘근 해주시면 되죠. 딱 벗겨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불편하시더라도 작업을 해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선이 이렇게 너무 짧으니까 작업하기 힘들거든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어, 발열 테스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다시피 테스트를 위해서 결선을 다 해놨습니다. 이건 글래도프토 파이브 인 원 컨트롤러, 그리고 이거는 유니온 이백 와트짜리 디씨 이십사 볼트 에스엠피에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위즈 프로 브릿지박스 컨트롤러인데 이건 저기 유니온 삼백 와트짜리 에스엠피에스에 물려놨습니다. 그리고 저기 끝에는, 어, 아카라 스마트 엘이디 strip driver죠. 그리고 필립스 백팔십 와트 정전압 에스엠피에스에 물려놨습니다. 어, 우선 전력이 어떻게 측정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사실 크게 의미는 없는데 여기 에스엠피에스마다 그 역률이라든지 그런 특성이 달라가지고, 어, 좀 천차만별일 수도 있어요. 자, 일단 두 개씩 다 물려놨는데 똑같은 엘이디 특성이기 때문에 하나는 이 인치 다운라이트, 하나는 삼 인치 다운라이트, 이렇게 다 각각 병렬로 연결해 놨습니다. 일단 전원을 꽂고 전력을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지금 나오는 값에 나누기 이 하면은 하나의 다운라이트당 배분되는 전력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글래도프터. 자, 여기 살짝 보이죠? 십구, 십구 와트 나오죠? 전구색인데, 자, 필립스 휴로 제가 묶어놨거든요. 한번 색온도를 바꿔볼게요. 전구색에서 십구 점 삼 와트. 자, 주광색. 주광색일 때는 마찬가지로 거의 십구 점 사 와트, 십구 점 오 와트, 십구 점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주백색도 한번 해볼게요. 한 중간 정도로 해가지고 하니까 좀 떨어지네요. 십일 점 칠 이렇게 나오지 왜? 십일 점 칠 나오고 다시 전구색 하니까 십구 점 오, 거의 이십 가까이 나오고, 주백색에 좀 떨어지네요, 밝기가. 주광색, 전구색, 주백색, 아, 아, 주백색. 음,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주백색에는 밝기가 좀 떨어지는 특징. 이유가 뭘까? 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위즈 프로 해볼게요. 자, 위즈 프로 먼저 정, 아이고, 전구색 이천칠백 케이 십팔 점 칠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주광색 십팔 점 구, 거의 십구 가까이 나오네요, 둘 다. 그리고 주백색 사천육백 케이죠. 십팔 점 칠 이렇게 나옵니다. 전구색 십팔 점 칠, 십팔 점 칠. 음, 위즈는 정말 균일하게 나오네요, 밝기가. 그리고 이번에는 아카라 연결을 해볼게요. 자, 아카라. 사실 전부 스마트싱스로 다 연동이 되는데 하나의 앱으로 테스트를 해도 되지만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 어딨지? 아, 이거네요. 아카라 위즈 디씨 십사 테스트. 자, 지금 전구색 이천칠백 케이일 때 십칠 점 일, 그리고 주광색일 때는 십칠 점 이, 그리고 사천사백 케이로 해봤습니다. 십 점 육 이렇게 나오네요. 전구색, 주광색으로 했을 때가 균일하게 높게 나오고, 주백색일 때는 아이고 좀 떨어지죠. 아이고, 위즈는 균일하게 나오고, 어, 아카라나 그 글래드옵토는 주백색에서 밝기가 좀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발열 테스트를 위해서 전부 주광색으로 최대 밝기로 한 이후에 어, 시간을 오래 두고 다운라이트의 표면의 온도를 측정해 보면 될 것 같네요. 어, 발열 테스트까지 시간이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먼저 플리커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간소하게 어, 스마트폰의 슬로우 모션 영상 촬영 기능, 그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끊고 가겠습니다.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부터 플리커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카메라, 동영상, 음, 더보기. 이건 슬로우 모션으로만 할게요. 슬로우 모션. 자, 그리고, 그리고 지금 동색이요. 그리고 주황색 할게요. 마찬가지로 슬로우 모션. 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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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황색. 자, 이때 자, 자, 이어서 위즈프로 해볼게요. 자, 위즈. 아, 먼저 전구색부터 할게요. 순서대로 이천칠백 케이 전구색 끊고, 이어서 주황색 끊고, 그리고 주색 끊고, 자, 이어서 그리고 그리고 글래독터는 이렇게 주파수 설정이 안 돼 있으면 이렇게 하면은 되게 보기 싫은 그런 줄이 나오는데 안 나오네요. 주파수 설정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어, 필립스 휴로 들어가서 어디 갔노? 먼저 전구색으로 할게요. 카메라 슬로우 모션 끊고, 그리고 어, 잠깐만, 잠깐만. 그리고 아, 이렇게 주황색 슬로우 모션 그리고 그리고 이어서 주색 슬로우 모션. 자, 됐죠. 이제 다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자, 그럼 어, 플리커를 한번 볼게요. 플리커 상태가 어떤지 이렇게 다 찍어 놨거든요. 먼저 이거는 아카라 주, 전구색이에요. 플리커 안 보이죠? 이거 안 보입니다. 플리커. 그리고 아카라 주광색 마찬가지로 안 보입니다. 그리고 아카라 주백색이죠. 이것도 안 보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건 위즈 프로인 것 같네요. 위즈 프로. 위즈 프로 전구색 안 보이고, 위즈 프로 주광색 안 보이고, 위즈 프로 주백색 이것도 안 보이고, 자, 글래독토 전구색, 이것도 안 보여요. 그리고 글래독토 주광색 괜찮죠? 이것도 여기에 발발거리네. <laughs> 플리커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요거 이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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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요. 맞죠? 발발발발발 거리잖아요. <laughs> 이제 발견했네. 자, 글래독토 이건 주백색 괜찮죠 다. 자, 그렇습니다. 어, 이것도 정리해서 나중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 이제 이어서 이제 발열 측정 해봐야죠. 제일 중요한 거. 전부 주광색으로 바꿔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발열 테스트 해볼게요. 발열 측정. 자, 이거 보시다시피 주광색의 백 퍼센트 밝기, 그리고 저게 뭐야, 위즈 프로, 위즈 프로 주광색의 백 퍼센트 밝기 해놨습니다. 주광색 백 퍼센트 밝기. 그리고 글래독토는 필립스 휴 테스트. 자, 주광색의 백 퍼센트 밝기 맞죠? 자, 이대로 유지하고 있다가 나중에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발열을. 자, 타이머도 가지고 왔어요. 자, 켜놓을게요. 그럼 나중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발열 관련해 가지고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보시다시피 칠십칠 분, 한 시간 뭐 십칠 분 정도 지났죠. 자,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래독토 광원부부터. 광원부, 아, 좀 뜨겁네요. 사십 도 좀 넘어가죠. 아, 보시다시피 오십 도 언저리죠. 그리고 삼 인치 다운라이트 한번 볼게요. 사십 도 언저리, 사십일, 이 도 정도. 그리고 뒤통수를 사십팔 도, 오십 도 좀 안되네요. 그리고 이것도 인치부터 먼저 측정할게요. 이건 글레, 이건 뭐야? 이건 위즈 프로죠. 위즈 프로로 이것도 거의 뭐 오십 도 조금 미만이네요. 사십팔 도, 오십 도 약간 미만. 이건 오십 도 약간 넘네요. 자, 그리고 삼 인치도 이어서 해볼게요. 위즈 프로. 자, 이거는 이것도 사십삼 도까지도 올라갔는데 사십육 도, 사십팔 도 올라가죠. 그리고 뒤통수 사십구 도, 오십 도 조금 넘어가고 오십 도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clears throat> 자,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로, 아, 인치부터 할게요. 인치 사십육 도, 사십오 도 뭐 이렇게까지 가고, 자, 뒤통수 사십칠 도, 생각보다 안 높네요 아직까지는. 자, 삼 인치 광원부 사십 도 언저리, 그리고 뒤통수 사십오 도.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저거 글래독토 컨트롤러 볼게요. 글래독토 컨트롤러 안정적이죠. 그리고 위즈 컨트롤러 안정적이죠. 컨트롤러는 문제 없어요. 자, 에스엠피에스도 한번 볼게요. 문제 없고, 문제 없고, 문제 없고. 어차피 엘이디 모듈에 대한 발열이 중요한 부분이라 가지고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계속 켜놓고 나중에도 또 후속적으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여기 구십사로 돼 있는데 아마 백구십사 분 뒤일 거예요. 제가 좀 어디 갔다 왔는데 여기 하여튼 숫자 두 자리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렇다는 점. 약 세 시간 정도 지나서 이제 측정을 해보는 건데, 자, 한번 해볼게요. 인치 다운라이트 글래독토랑 물려있는 거, 어, 좀 뜨겁긴 뜨거워요 확실히. 자, 광원부부터 재볼게요. 자, 오십팔 도까지 나오고 오십 도 이상 나오고 오십팔 도, 그리고 이제 이쪽 육십 도. 아, 뜨거. 좀 뜨겁죠? 육십 도 정도까지 나오네요. 자, 삼 인치 다운라이트 광원부 오십삼 도 뭐 이래까지도 나오고, 자, 이제 여기 찍어볼게요. 삼 인치가 확실히 덜 뜨겁네요. 이 인치가 좀 더 뜨겁고, 오십팔 도, 거의 육십 도 언저리죠. 자, 그렇고 글래독토는 측정을 했고, 이제 위즈 프로 해볼게요. 위즈 프로 광원부 이 인치 하여튼 오십 도 조금 넘죠. 거의 하여튼 오십 도 정도예요 광원부는. 그리고 여기 자, 뒤통수는 육십 도, 육십 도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위즈 프로와 이제 삼 인치 연결한 거, 광원부는 한 사십오 도. 자, 뒤통수 오십팔 도, 거의 육십 도 가까이 나오네요. 다 비슷, 비슷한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아카라 거 해봐야죠. 자, 아카라 거 인치. 아이고, 아이고. 광원부는 오십삼 도, 아까 오십오 도까지 본 것 같은데. 그렇죠. 광원부. 이제 뒤통수 해볼게요.
히트 싱크 쪽에는 거의 뭐 육십 도 정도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오십 대 후반. 자, 그리고 삼 인치 아카라 거 방음부는 마찬가지로 이렇고, 이제 뒤통수 해볼게요. 자, 오십오 이래 나오네요. 위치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자, 오십육 뭐 이래 나오는데 하여튼 뭐 육십 도 정도라 생각을 할게요. <clears throat> 음, 보시다시피 한 세 시간 정도 aging을 걸었는데, 어, 저번에 테스트를 해보니까 더 오래 걸어도 뭐 크게 차이는 없더라고요. 거의 어, 한 육십 도 정도 최대 온도가 그렇게 올라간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특성에 따라 조금씩 더 올라갈 수도 있긴 한데, 제가 듣기로는, 어, 칠십 도까지는 절대 안 올라간대요. 한 육십오 도 max까지 봤다고 하던데, 어, 이 기준으로 전문가로부터 들은 내용으로는, 어, 시중에는 이제 뭐 일반 컨버터랑 물려서 파는 조명들 온도가 뭐 칠십 도 넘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중에서 파는 그 엘이디 조명들, 다운라이트들. 어, 보통 엘이디는 팔십 도까지는 버틸 수 있다고 하던데, 어, 사실 그까지 꽉 채워서 쓰는 거는 뭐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지금 보시다시피 칠십 도 언더로 나오기 때문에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밝기는 더 밝아졌고, 그리고 또 티원 프로 드라이버와 제가 추가로 테스트를 해볼 텐데, 어, 이게 전류 암페어가 올라가면서 아마 티원 프로 드라이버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그건 테스트를 해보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 테스트 결과는 뭐 이렇다는 점, 뭐 연색성도 좋을 테고, 제가 아직 그건 기기가 없어서 테스트를 못 해봤는데 연색성도 구십 이상, 아까 전력 측정에 따르면은 와트 수가 한 팔에서 구 와트 뭐 그 정도 수준이 나왔던 것 같죠. 아, 생각보다 밝은 것 같고, 그리고 이 필립스 백팔십 와트 정전압 에스엠피에스로 하면은 전력이 오히려 낮게 나오는데 그만큼 전기세가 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거고 효율이 좋다는 거죠. 얘네들은 조금 떨어지지만 뭐 괜찮죠. 그래도 아까 드라이기로 한번 테스트 해보니까 겁나 올라가던데 한번 해볼까요? 말 나온 김에. 참 생각도 없었던 건데. 어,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 드라, 드라이기 코드 꽂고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나오는지. 아까 머리 말리다가 해봤어요, 그냥. 자, 드라이기. 자, 보세요. 전력이, 자, 뜨겁게 하면 더 올라갈 거예요. 일삼구일, 일삼팔팔.
아까 이게 뜨거운 거였던 거네. 뜨겁게 하면은 일사 천사백 와트 다 넘게 나오네요. 천삼백팔십 대. 네, 천사백 가까이 나오죠. 차갑게 하면 확 떨어지네요. 백사십칠, 육십오. 어, 신기하네. 어, 머리 차갑게 말려야 되겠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만 이번 테스트는 여기서 마치겠고, 나중에 온도 상승이 더 크면은 시간이 지나고 이대로 꼽아 놓을 거거든요, 제가. 어, 이거 빠져있네요. 다시 꼽아야겠다. 어디 갔나. 온도 상승이 더 커져버리면 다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꽂아 놓을게요. 자, 최대 전력 풀 파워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